어, 나는 도지사 김문수입니다. 어, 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넌 언제 봐도 대가리만 떠다니는구나, 쟁반 대가리.
어, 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탁구공이나 좀 뱉고 씹으리지. 네 광대뼈로 등산 가도 되겠어?
어, 내가 도지사인데 그 이름이 누구예요, 지금 전화 받은 사람?
어머, 미친년. 너 주댕이가 자유분방하구나.
이름이 누구냐고?
이런 개씨발.
지금 전화 받은 사람 이름이 누구예요?
아, 참. <laughs> 어, 그, 간단치 않군요. 네. <laughs>
이름이 누구냐는데 왜 말을 안 해?
씹탱고리?
아니, 지금 내가 도지사라는데 지금 그게 안 들려요?
임병 이놈의 주둥박 서방 알면 똘가상에 복숭을 훌투리다 하다가 벌집을 쑤셔갖고 대고박이고 나빤데기고 참다 쪼사버릴 주둥박이라 하겠네.
아니, 도지사가 이게 누구, 누구냐고 이름을 묻는데 또 답을 안 해?
미친 쟁반 대가리가 있어.
쪽팔리게 떨지 말고 꺼지던가.
이거 누구냐고 이름을 말해봐, 일단.
아, 참. <laughs> 어, 그, 간단치 않군요. 네. <laughs>